사도 요한이 성령에 감동이 되어서 하늘로 올라가 보니까 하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누가 예배를 드리고 있었느냐? 네 생물들과 24장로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당시 예수를 믿고 산다라는 것은 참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어요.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때문에 억압을 당하고 착취를 당하고 불이익을 당하는 그런 시대적 환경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디 가서 예수 믿는다라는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불이익을 당하니까 착취를 당하고 억압을 당하고 때로는 매맞음을 당하고 억울함을 당하면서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근데 항거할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때문에 그 자체가 바로 죄인시 여겼던, 죄인처럼 여겨졌던 그런 시대, 그 시대가 바로 이 초대교회의 시대였어요. 오늘날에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환경적 조건은 너무나도 풍요롭고 넉넉하고 너무나도 갖춰져 있는 그런 환경이에요. 이런 환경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소수더라는 거예요. 주일날 주일을 성수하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도 그렇게 많은 것 같지만 결코 많지가 않아요. 우리 교회도 이 절반도 안 나와 있잖아요. 교회 성도들이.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 나오면요, 이 공간에 가득 차고도 남아요. 그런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목사님이 왜 안 나오냐라고 전화 한 번씩 하면 전화도 안 받고 또 다른 핑계대고 저런 핑계대고 그러면서 또 다음 주에는 나갈게요, 나갈게요 하면서 나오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도 이제 지치는 거예요. 사람이기 때문에, 육을 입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뿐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성도들의 신앙 회복을 위해서, 믿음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들도 맡겨주신 삶의 현장 속에서 최선의 삶을 살아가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 옆에 있는 사람들을 자꾸 독려하고 격려해서 그 사람들에게 믿음을 심어주고 믿음이 살아날 수 있도록 자꾸 자꾸 부채질하면서, 그러면서 주일이 되면 그분들을 손잡고 데리고 올 수 있는 그런 믿음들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야 해요. 그것이 성도의 의무예요. 그런 의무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의무를 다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사회적 환경, 그런 환경적 조건 속에 놓여져 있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사도 요한이 하늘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 장면을 설명할 수 있었다라는 것은 많은 그 교회들에게, 사도 요한에게 큰 힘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24 장로들은 누구이고 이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 면류관을 쓰고 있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이 장로라는 이 명칭은 고대로부터 이 언약 백성들을 감독을 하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의 신앙과 생활을 돌보고 다스리는 자들에게 사용되었던 그런 직책이 바로 이 장로라는 이런 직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장로들은 이 언약 백성들의 대표자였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24명인가? 이 24는 12수의 배수가 됩니다. 이 12라는 이 숫자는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12 아들들이 그 아들들에 의해서 이제 자손이 번성을 합니다. 지파가 형성이 돼요. 민족이 형성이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12지파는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교회 역시 12 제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12지파요. 신약에 와서는 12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서 12지파에서 24 장로가 나오듯이 신약에 와서 12 제자에 의해서 24 장로들이 나오는데 그 24라는 것은 다시 말씀을 드리면 12의 배수로서 완전함, 충만함을 의미하고 있다. 그러니까 언약 백성들의 충만함, 모든 언약 백성들, 모든 약속된 백성들, 약속받고 언약되고 선택되고 구별된 성별된 모든 백성들을 총괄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대표라고 우리가 정의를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24라는 숫자가 단순히 12의 배수라는 그런 의미보다 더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역대상 24장 말씀을 보면 구약 성전에서 예배를 집전하는 제사장의 수가 12개의 반열석이 있었고, 또 역대상 25장 말씀에 보면은 성전에서 노래하는 자가 24 반열로 나누어져서 봉사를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24 장로라는 것은 새롭게 성취된 성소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새 언약의 제사장들이다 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다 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금면류관을 쓰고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흰옷은 계시록 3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결함과 의로움을 뜻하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이 면류관은 이 헬라어로 원어로 스테파노스라고 그러는데 그것은 왕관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24장로들이 거룩하고 정결하고 의로운 옷을 입고 왕관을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24장로들이 누구냐? 우리를 대표하는 대표자들이다. 오늘 우리를 대표하는 대표자들이 하늘 천상교회에서, 하늘교회에서 우리를 대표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왕관을 쓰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왕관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다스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통치하고 다스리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왕관을 쓰고 있다는 것은 우리의 대표자가 하늘에서 다스리는 자로, 통치자로 예배를 드리고 있더라. 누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에게 경배를 하고 있더라. 이런 모습이 지금 현재 이 사도 요한에 의해서 계시록 4장에서 기록이 되어지고 있고 표현이 되어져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이 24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 면류관을 쓰고 보좌에 앉아 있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함을 입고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얻은 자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동시에 하나님과 함께 천상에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었다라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지금 현재 환상을 보고 있는 거죠. 밧모섬에서 성령에 이끌려가지고 환상을 지금 보면서 그 보고 있는 환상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때 당시에는 성경이 기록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특별 계시라고 하는 이 성경이 기록되어져 있지 않은 상황, 완성되어져 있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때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계시하는 하나의 방편으로서 환상을 보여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자연적인 어떤 현상으로 우레의 소리로 또는 어떤 풍랑으로 여러 가지 그런 기적을 통해서 표적을 보이심으로 당신의 역사하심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명해 보이셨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그 하나님의 그 계시하심이 부분적으로 계시하셨던 그런 부분들이 이 성경으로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성경으로 완성된 그 하나님의 계시가 특별한 계시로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하시는 방법은 옛날에 계시하셨던 그런 방법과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계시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방법이 뭐냐? 바로 성경이라는 거예요. 성경을 벗어나고 성경 범주 안에서 벗어나고 성경을 떠난 상태에서의 이 환상이라든지 어떤 환청을 듣는다든지 어떤 음성을 듣는다라는 것은 바로 샤머니즘이요. 그것이 바로 자연신을 섬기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아덴에서 범사의 종교성이 강했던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는 지방을 써놓고 경배를 했던 그런 모습과 같은 행위다, 그런 신앙이다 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이방신을 흉내내면 안 돼요. 이방 믿음을, 샤머니즘 믿음을 흉내내면 안 된단 말입니다. 요즘에 이 교리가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기준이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성경 안으로 들어가면 이게 영적 세계거든요. 영적 세계이기 때문에 구분이 안 돼요. 하나님의 일하심은 성경 안에서 성경 말씀으로 일을 하시고 역사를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방신들은요, 계시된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자꾸자꾸 바뀌어지는 거예요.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고 이방 귀신들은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사람을 하나의 도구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기준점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거예요. 그 기준점이 뭐냐? 바로 이 성경이거든요. 그래서 이 성경을 하나의 교리로 정리를 해놓은 것이 바로 기준이에요. 기준. 이 기준이 바로 교리라는 거예요. 이 기준이 무너져 버리면, 이 교리가 무너져 버리면 성경 해석이 어떻게 해야 옳은 것인지 옳지 못한 것인지 기준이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옳고 그름의 판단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성경 해석이 옳게 해석이 되고 있는지 옳지 못하게 해석되고 있는지 이것을 구분할, 가름할 길이 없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옳은 것이 무엇이고 틀린 것이 무엇인지 구분을 못해요. 그래서 다 옳은 것으로 착각을 해요. 거기서 혼합주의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WCC가 나오는 것이고 WEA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한국 교회도 보면 이 혼합주의 신앙들이 굉장히 많아요. 간판에 교회 간판을 걸어놓고 십자가를 걸어놓고 있는데 신앙 행위를 보면 무당이 하는 행위하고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어요. 교회 안에서. 그리고 기복신앙. 이 기복신앙이 다 이게 샤머니즘적인 사상이고 이방신, 이방 종교의 사상이거든요. 예. 우리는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면 안 돼요. 우리는 내가 어떤 행복, 인간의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기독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신앙하는 사람은 잘못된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 행복은 그냥 덤으로 오는 거예요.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이 즐겁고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것이 행복한 것이고 그래서 신나고 즐겁고 행복하고 그래서 나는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은혜를 노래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하는 작으나마 그 보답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있기 때문에 내가 교회에 와서 형제를 돌아보고 이웃을 돌아보고 성도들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살펴보고 그래서 재정적인 협력을 하고 헌금을 하고 연보를 하고 또 참여를 하고 구제를 하고 선교를 하고 봉사를 하고 헌신하고 이런 일들을 하는 거거든요. 이거를 하면 복을 받는다고 하더라 해서 복 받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은 행복하기 때문에 사랑합니까? 아니면 사랑하기 때문에 행복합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랑하기 때문에 행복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행복하기 위해서 사랑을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사랑한다 할지라도 과연 내가 행복할까? 아니라는 거예요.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사랑한다면 그거는 피곤해요. 힘들어서 하다가 지쳐버리는 거예요. 예. 왜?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내가 남편을 사랑해야 된다. 그러면 그 남편이 고주망태가 돼가지고 새벽 2시, 3시 돼가지고 남편이 들어와요. 그 남편을 과연 사랑할 수 있을까요? 믿음 때문에 사랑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한 번, 두 번은 용서할 수 있고 사랑을 왜? 내가 행복해야 되니까 내가 참고 견디면서 사랑한다. 이겨낸다. 그런데 그것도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사랑도 무너져 버리고 결국은 그 행복은 하나의 이상, 실현될 수 없는 하나의 꿈이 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행복하지도 못하고 사랑도 실패로 끝나버리는 그러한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사랑하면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가 행복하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더라. 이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는가? 사랑하면 행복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 내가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소중한가. 나 위해서 당신의 몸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그 구속의 은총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나는 그 하나님 앞에 감사가 넘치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아니하면 견딜 수 없는 그런 마음들이 막 솟아나는 거거든요. 그리하면 내가 행복한 거예요. 내가 평안을 누리고 내가 행복한 거예요. 아무런 조건이 없어요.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그 은혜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를 찾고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세상을 살면 내 마음은 평안이 오고 내 마음은 안정감이 오고 내 마음은 화목함이 오는 것이고 행복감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물질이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내 생각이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여유가 오고 그 여유가 나로 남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바꿔주고 남을 이해할 수 있고 남을 배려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바뀌어지더라는 거예요. 그 생각이, 그 마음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것을 내가 느끼면 그 느낌만큼 내가 사랑하려고 하는, 내가 배려하려고 하는, 이해하려고 하는 마음이 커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라, 하나님을 알기를 힘써라 라고 말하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을 느끼고 얼마만큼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사느냐에 따라서 내 행복 지수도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행복하고 내가 여유로우면 여유로운 만큼 남을 배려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에 내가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열정이 살아나는 거거든요. 이것이 중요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가리켜서 목사님이 학습 능력이라고 해요. 네, 학습 능력. 내가 이 예배를 계속 매주일 우리가 예배를 드리잖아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예배가 지상에서 드리는 이 예배지만은 동시에 이 예배가 지금도 하늘 이 천상에서도 똑같은 예배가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나는 지금 이 땅에서 서서 이곳에서 앉아서 이 제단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천상에서는 24 장로들이 우리를 대표해서 그 24 장로들이 네 생물들은 천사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네 생물들 눈이 안과 밖으로 사방에 눈이 다 달려있는 생물들이에요. 예, 그 생물들이 사자 같고 송아지 같고 사람 같고 독수리 같다고 그랬어요. 사자는 위엄이 있는 것이고 송아지는 힘이 있는 것이고 사람은 지혜를 말하는 것이고 독수리는 위엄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힘과 능력과 위엄과 지혜가 있는 그게 바로 천사를 의미하는 거예요. 각 안과 밖에 눈들이 많아요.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우리는 눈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 천사는 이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있는 이 천사의 이 모습은 앞에도 눈이 있고 뒤에도 눈이 있고 옆에도 위에도 가슴에도 뒤에도 어깨에도 좌우로 눈들이 수없이 많은 눈들이 있다는 이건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 종들에게 눈동자처럼 천사들에게 눈동자처럼 당신의 사람들을, 당신의 백성들을 지키고 바라보고 살펴보고 그래서 그들의 문제가 무엇인가를 알아서 그들의 문제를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이런 일들을 하시기 위해서 이 네 생물들에게 그런 사방에 눈을 달고 바라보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천사들이 누구를 위해서 예배를 드리냐? 오늘 나를 위해서 예배를. 우리가 지금 지상에서 예배를 드리는 예배가 천상에서도 동시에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다니까요. 우리는 지금 왕관을 쓰고 있지 않잖아요. 그런데 24 장로들이 나를 대표해서 왕관을 쓰고 지금 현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이 모든 피조세계, 천상계, 천하계를 통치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경배하면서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대표자예요. 24 장로들은 우리의 대표자요. 우리를 대신하는 자들이다. 그렇다면 이곳에서 드려지는 이 예배가 흠이 있는 예배, 이 예배가 온전치 못한 예배라면 이 예배는 실패한 예배가 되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예. 그러면 하늘에서도 의미 없는 예배가 돼버리는 거거든요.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어진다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내가 지금 이 땅에서 이 제단에서 예배를 드리는 이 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되고 하나님 앞에 경건한 예배가 되고 성공적인 예배가 되면 천상에서도 성공적인 예배로 드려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드려지는 이 예배가 썩어 없어질 것을 생각하고 썩어 없어질 것에 대한 경배가 되어버린다면, 세상 것에 대한 경배가 되어버린다면 하늘 성소에서도 하늘 성전에서도 실패한 예배로 드려져 버린다는 거예요. 이거를 알아야 합니다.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4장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뭐냐? 이 땅에서 드려진 예배는 동시에 똑같은 모습으로 하늘에서도 하늘교회에서도 똑같은 모습으로 예배가 지금 현재 드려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실패를 하면 나를 대표하는 그도 하늘 성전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실패된 예배로 드려져 버린다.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예배를 드리냐에 따라서 결과가 하늘 성전에서도 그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거를 보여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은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거든요. 이 요한계시록 4장을 통해서 천상 예배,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가 어떤 예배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눈으로 보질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 성경을 통해서 그것을 보게 되잖아요. 성경을 통해서 아, 내가 지금 현재 이 땅에서 이곳에서 우리 날마다 섬김교회 이 성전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동시에 하늘 성전에서도 예배가 드려지는데 내가 땅의 것을 추구하면 하늘에서도 땅의 것이 썩어 없어질 것을 추구하는 것이 되어버리는 것이고, 내가 썩지 아니할 영원한 것을 추구하면 하늘에서도 썩지 아니할 영원한 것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지는 것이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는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이 일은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책임이고 우리의 의무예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의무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책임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 책임을 감당하면서 이 의무를 준수하고 사느냐. 예배자로서의 의무, 예배자로서의 책임, 이것을 어떻게 감당하면서 살 수 있느냐. 다른 거 없어요. 반복적인 거예요. 반복. 하나가 반복이 되면 두 개가 되고, 그 두 개가 반복이 되면 네 개가 되고, 네 개가 반복이 되면 여덟 개, 여덟 개가 반복이 되면 16개, 16개가 반복이 되면 32개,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이 반복이 되니까 그 반복이 하나의 버릇으로, 하나의 습관으로, 하나의 인격으로 나타나고 드러나는 거예요.
그 인격이 그 사람의 세계관을 만들고 그 하나님의 그 하나의 그 사람의 세계관이 하나의 우주관이 되고 그 우주관이 영혼관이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내더라는 거예요. 만들어내는 능력을 발휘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것의 이 반복이 얼마나 시간이 가면서 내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가, 중요한 가름자가 되는가, 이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말 한마디를 하면 그것이 반복이 되잖아요. 뭘 하는 데 있어서 자꾸 누구를 헐뜯고 자꾸 누구를 헐뜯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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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 얘기하고 부정적인 얘기하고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하늘나라 성소에 그대로 예배, 그 하늘 교회에서도 그렇게 똑같이 예배가 드려진다니까요. 그러면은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겠느냐 이거예요. 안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 받으셔요. 그러면은 그 예배는 실패한 예배가 돼버리는 거죠. 네. 헛된 예배가 돼버리는 거예요. 네. 왜 우리의 삶이 풀어지지 않는가? 우리 삶이 풀어지지 않고 우리 삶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유가 뭐냐? 정상적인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네. 내가 지금 현재 풀어야 되는데 안 풀고 있다라는 거예요. 못 풀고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 매고만, 계속 꼬고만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하늘에서 풀어질 일이 없잖아요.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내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하고 정말 이 땅에서 내 문제가 풀어지기를 원한다면 정말 온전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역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어떤 예배자로 지금 현재 하나님 앞에 섰는가? 어떤 교회로 내가 섰는가? 내가 곧 교회라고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여러분들이 교회이십니다. 네. 할렐루야. 네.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여러분들이 교회예요. 네. 여러분들이 교회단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교회인데 온전한 교회냐, 온전치 못한 교회냐, 칭찬만 있는 교회냐, 책망과 칭찬이 있는 교회냐, 아니면 책망만 있는 교회냐, 일곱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봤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는 기왕이면은 칭찬만 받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하겠지만은, 그러나 육을 입고 있는 입장이 있다 보니까 아직도 자라가야 할 숙제를 안고 세상을 살고 있는 우리의 이 흠 많은 모습이기 때문에 칭찬만 있기보다는 때로는 책망도 있을 수도 있어. 그러나 책망이 있고 그 책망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걸 두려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부족한 것이 보여지고 부족한 것이 나타나면은 그것을 놓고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한 번 회개하고 두 번 회개하고 이것이 반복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회개가 반성이 되고 돌이켜지는 거거든요. 변환이 온다라는 거예요. 예. 상황 변환이 오고 상태 변환이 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위치가 바뀌어지는 거죠. 내 삶의 위치, 방향, 내용, 범위가 다 바뀌어지는 거예요. 하나의 반복이 그렇게 만들어낸다. 그래서 우리는 기왕이면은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 하는데 사람 보고 교회 생활하지 말고 신앙생활하지 말고 하나님만 보라는 거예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는 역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것이 우리들의 믿음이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돼요. 사람 보지 말아요. 저 사람 어떻고 저 사람 어떻고 사람 말 듣지 말아요. 이 사람 말은 어떻고 이 사람 말은 어떻고 듣지 말아요. 듣는 순간부터 나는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듣는 순간부터 나는 보이는 거예요. 그걸 가리켜서 쓴뿌리라고 해요. 그 쓴뿌리가 나를 얽어매는 거예요. 그 쓴뿌리가 나를 꽁꽁 묶어낸다는 거예요. 밧줄에 묶여있는 내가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까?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결박되어져 있는 내가 어떻게 자유로운 세상을 살 수 있으며 어떻게 넉넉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선교하는 일에 동참하고 구제하는 일에 동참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동참할 수가 있겠습니까? 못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흉악한 결박에 묶여있는 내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 쓴뿌리가 나를 그렇게 꽁꽁 묶고 있다니까요. 예. 그 쓴뿌리가 내 삶 속에 자리 잡지 못하게 자라나지 못하도록 우리는 계속적으로 나를 쳐서 복종을 시켜야 돼. 무엇으로 나를 쳐서 복종시켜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입니다. 그러면 언제? 바로 예배를 통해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는 우리의 습관이 되고 우리의 인격이 돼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의 삶이 돼야 된단 말입니다. 예배가 내 삶이요, 내 인격이 되고 내 삶이 되고 내 인생관이 되고 내 세계관이 되고 그것이 그렇게 확대되고 확산되어지면 영원한 세계에 내가 충만케 되는 거예요. 영원한 세계 속에 내가 충만케 되면 나는 형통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나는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이고 얼마든지 많은 일, 모든 일들을 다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사람들이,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히브리서 뭐라고 얘기를 하시느냐? 세상이 저들을 감당치 못하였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으로 만들어내야 되는 거거든요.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으로 만들어낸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 따라 세상을 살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모습을 지금 천상교회의 예배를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교회예요. 그 교회가 예배를 드리는데 어떻게 예배를 드린다? 24장로들이, 그리고 네 생물, 네 생물은 동서남북 살아있는 모든 생물체들, 그들이 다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만 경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들의 나무들, 이 거리의 숲을, 아무리 여기 이름 없는 그런 들풀, 잡초들이라 할지라도 그들마저도 하나님 앞에 경배를 하고 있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하물며 만물의 영장으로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창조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줄 모르고 경배할 줄 모르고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그거는 하나님 앞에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이거를 명심하는. 그래서 가족을 사랑한다면 가족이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가족을 만들고, 그런 예배를 드리는 가정으로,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동료들, 예배를 드리는 직장, 사회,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내 나라, 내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힘써 헌신하고 나를 들여서 수고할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로 부족함이 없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천상 예배를 드리는 그 모습이 오늘 이 지상 예배에서 지상에서 드리는 예배나 천상에서 드리는 예배가 일치되어서 하나님을 감동시키고도 나눔이 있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